이것은 하나의 영적인 싸움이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너무나 중차대한 일이죠. 악한 사탄 마귀는 임직을 하는데 많은 방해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참 힘들고 어려운 그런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만 이 임직의 자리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희 교회도 참 오랜만에 장로님을 임직하고 또 이번에 14분의 참 귀한 임직자들을 저희들이 세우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투표하고 사람들이 선출해서 뽑지만 사람들이 뽑은 것이 아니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몸된 교회 일꾼들로 세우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면 결국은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을 보고 넘어지게 된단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보고 설 때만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지난 봄에 이 애난데일을 이렇게 거리를 이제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참 희한한 광경을 제가 봤습니다. 큰 나무가 있는데 가지가 하나 부러져 있어요. 큰 가지가 부러졌습니다. 야, 큰 가지가 부러졌구나. 며칠이 됐는데도 그 가지를, 그 나무가지, 큰 나무가지를 못 치우는 거예요. 너무나 큰 나무가, 그 가지가 부러져 있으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가는데 한 두 주 정도 있다가 지나가다 보니까 신기하게도 그 부러져 있는 나뭇가지에서 꽃이 피는 거예요. 봄이 되니까 나뭇가지에서 꽃이 피는데 그 두 주 전에 부러졌던 나뭇가지에서 꽃이 피는 것입니다. 희한하지 않아요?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비록 나무의 그 뿌리와 줄기에서 나무 가지가 부러졌지만 그 나무 부러진 줄기 안에 영양분이 남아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수분이 남아 있었고 그 전에 있었던 양분이 남아 있어서 그거 가지고 꽃을 핀 거예요. 자, 그러나 그 꽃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얼마 못 가죠. 다른 나무에 붙어 있는 꽃들은 예쁘게 싱싱하게 오래 가지만 그 부러진 나뭇가지에 피는 꽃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금방 사라지고 말 꽃이죠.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한번 따라서 봅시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직분을 받으면서 임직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영적인 직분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영적인 능력을 공급을 받아야만 우리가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영적인 능력의 공급이 없이는 영적인 사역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예수님에게 딱 붙어 있을 때, 그때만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특별히 오늘 임직하는 우리 임직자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주님 안에서 늘 영적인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임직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서리 집사로 교회를 열심히 섬기다가 안수 집사가 되고, 또 서리 집사로 열심히 교회를 섬기다가 권사가 되고, 또 안수 집사로 교회를 열심히 섬기다가 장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야, 내가 교회 안에서 내가 신분이 상승하나 보다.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녔더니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내 계급을 하나 더 올려줬나 보다. 이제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좀 폼을 잡고 좀 다닐 수 있겠다. 그렇습니까? 제가 이렇게 교회를 목회하면서 보니까 참 이상한 현상을 제가 하나 보게 됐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서리 집사님을 하실 때는 굉장히 잘하세요. 제가 봐도 잘하고 교인들이 볼 때도 잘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동회에서 투표를 해가지고 안수 집사로 또 권사로 또 이제 장로로 세우게 되는데, 전에는 서리 집사님 하실 때는 너무너무 잘했는데 안수 집사님이 되니까 조금 이상해져요. 또 서리 집사님 할 때 너무너무 잘했는데 권사님이 되니까 좀 이상해져요. 또 안수 집사님 할 때는 너무너무 열심히 잘해가지고 야, 이 사람이면 정말 우리 교회 기둥감이다. 이 사람이면 정말 우리 교회 중요한 일을 잘할 수 있다. 그래서 장로님을 세웠더니 이상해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제가 가만히 생각하는 가운데, 아, 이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비유를 들자면 우리가 50만 불짜리 집에 삽니다. 50만 불짜리 집에 살고 있는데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모아요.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여윳돈이 생기니까, 야, 다른 친구들 보니까 아직 100만 불짜리 좋은 집에 살거든요. 야, 나도 100만 불짜리 집을 한번 사야 되겠다. 집을 샀습니다. 100만 불짜리 집에 들어갔으니까 처음에는 얼마나 좋아요. 기분이 좋죠? 기분이 좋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100만 불짜리 집을 모기지를 계속 넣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죠. 더 큰 집에 살려면 더 많은 수입을 가지고 더 많은 지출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만약에 그걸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잠시 잠깐 기분으로 100만 불짜리 집을 샀지만 얼마 못 가서 금방 bankruptcy를 하게 되는 거예요. Bankruptcy. 아, 그렇죠? 예. 그 비싸게 산 집을 결국은 잃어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똑같은 것입니다.
영적인 bankruptcy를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차라리 안수 집사가 아니고 서리 집사로 있으면 좋았을 것을, 내가 권사가 아니고 내가 서리 집사로 있으면 좋았을 것을, 내가 장로가 아니고 내가 안수 집사로 있으면 좋았을 것을 남들이 하니까, 아, 나도 저거 한번 나도 해봐야 되겠다, 나도 하고 싶다 라는 마음으로 덜컥 했는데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감당이 안 돼요. 서리 집사로 있을 때와 안수 집사로 교회를 섬길 때는 다르죠? 다르단 말이에요. 서리 집사로 있을 때와 권사로 있을 때 다르단 말이에요. 또 안수 집사로 있을 때와 장로로 있을 때 다르죠? 하는 일이 달라요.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일반 성도들 또 서리 집사님들도 물론 성도들을 우리가 잘 섬기고 교회를 섬기지만 일반 서리 집사님이 와서 교회 봉사하고 성도들의 애경사에 오면은 사람들이 아, 어떻게 집사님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감사하면서 그냥 두 손을 그냥 잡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장로님이 안 보이면 왜 우리 장로님 안 오셨을까? 장로님을 찾는단 말이에요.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교회. 어린 아이들부터 주일학교, 우리 EM, 또 우리 청년부, 장년부, 우리 노년부, 이렇게까지 교회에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에 그냥 성도로 있을 때, 서립사로 있을 때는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나를 부르는 데가 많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우리 임직자들. 나를 부르는 데가 많다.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처음에는 전에 있던 힘으로, 전에 좀 saving 해놓은 것으로 뭐 3개월도 버티고 6개월도 버티고 1년도 버티지만 이게 점점 이제 2년, 3년 가면은 이게 바닥이 나는 거예요. bankruptcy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영적인 bankruptcy죠. 성경에 보게 되면은 삼손이라고 하는 사사가 있습니다. 삼손. 삼손이 힘이 세죠. 힘이 셉니다. 삼손이 힘이 세다 보니까 삼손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나는 태어날 때부터 힘이 센 사람이고 나는 언제든지 내 힘을 쓸 수 있는, 나는 아주 스트롱한 사람이다. 아주 강한 사람이다. 자기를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실 때는 그것이 맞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실인의 서약을 그가 파기하고 머리가 잘렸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신이 떠날 때 그는 보통 사람, 아주 평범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영적인 능력을 더 이상 발휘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눈도 빼앗기고 거기에 포로가 되는 참 비참한 신세가 되었죠. 오늘날도 교회 안에 영적인 삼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야, 내가 배운 게 많고 내가 가진 게 많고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하는 대로 너무너무 잘 되거든요. 야, 이대로 내가 하면 된다. 내 힘으로 하면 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그 일들을 했는데 그것이 자기가 한 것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영적인 삼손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했던 그 서약들, 그 서원들을 다 잊어버리고 범죄하고 타락하고 세상의 쾌락에 빠지고 세상의 유혹에 빠질 때 영적인 삼손이 되어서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마는 그러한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다는 말이죠. 오늘 임직받는 14분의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가운데는 한 사람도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다 칭찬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는가? 우리가 전에 교회를 잘 섬겼지만, 우리가 주님과 늘 교제를 했지만, 우리가 이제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우리가 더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더 그 힘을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지출을 해야 되니까, 영적인 지출을 더 많이 해야 되니까 영적인 수입이 더 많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영적인 수입이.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그 말씀이죠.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주님과 늘 함께 있어야 돼요. 함께 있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것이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아, 저는 목사님 너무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뭔가 좀 잘못된 것이죠. 할 일이 많아서 기도할 시간이 없는 것이 아니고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는 일은 자기 일이란 말이에요. 자기 일, 세상 일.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공급받아야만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임직을 받으면서 마음에 그런 한번 소원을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서리집사로 있을 때보다 제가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안수집사로 있을 때보다 제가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제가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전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장 더, 제가 한 시간 더 하나님 말씀을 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능력의 그 근원이 있잖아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에 제가 더 힘쓰기를 원합니다. 예배하는 삶에 더 힘쓰기를 원합니다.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성도가 아니고 이제는 교회에 아주 중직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교회에서 드려지는 공예배, 주일 예배 말할 것도 없고 금요 예배나 새벽 예배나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에는 빠짐없이 빠짐없이 꼭 참석하겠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겠어요? 우리 신앙생활의 최우선순위. 예배를 드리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예배에 참석을 하되 오늘 여기 앉은 것처럼 앞자리에 앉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laughs> 축원합니다. 예, 앞자리. 뒤에 있는 사람은 왜 뒤에 앉냐면 빨리 가야 되니까 뒤에 앉는 거예요. 앞에 앉는 사람은 왜 앞에 앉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에 더 집중해야 되니까 앞자리에 앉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내가 예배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 내가 일할 수 없다. 차라리 안 하는 게 좋아요. 예배 드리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말씀 읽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는 일은 차라리 안 하는 게 좋아요. 교회가 더 시끄러워지고 더 복잡해지고 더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세상적인 방법으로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상의 일을 하니까 더 어려워지죠. 더 어려워져요. 귀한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한 우리 집사님들, 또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 안에서 맺히는 열매들이 있죠. 무슨 열매가 맺힙니까? 전도의 열매가 맺혀요. 우리 힘으로는 못해요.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우리가 예배하는 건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전도할 수 있고, 교회 팀을 만들어서 전도팀을 만들어 전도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신 그 지상 사명을 우리가 성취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양육의 열매가 맺힙니다. 교회에서 이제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임직을 받을 때 이 직분자들은 교회 지도자들이죠. 평신도 지도자들. 최소한 한 10명의 성도들은 맡아가지고 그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애경사도 돌보고 무슨 일이 없는지 심방도 하고 상담도 하고, 이제는 나 혼자의 신앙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힘을 주세요. 힘을 주세요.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어떤 열매들이 맺힙니까? 섬김의 열매가 맺히죠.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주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주의 종들을 섬기고 협력하고 또 교회 안에 있는 여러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을 돌아보고 섬기고 하는 힘을 우리 주님이 주신단 말이에요.
제가 지난 금요일이죠. 우리 금요일 예배 드리면서 그 목사님의 그 간증을 들으면서 제가 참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교회를 사랑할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일반 평신도들도 마찬가지고 교회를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이 교회가 내 생의 마지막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때도 이 사람 내가 원할 때까지 잠깐 사랑하고 싫으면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람 좋은 사람 만나서 또 사랑하고 싫으면 또 헤어지고 또 만나고 그렇게 살리라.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결혼 서약을 하게 되면 내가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은 일이 있을 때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내가 이 사람을 내가 책임지고 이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이 사람을 섬기면서 함께 하나님 앞에서 부부의 삶을 살겠습니다. 서약을 하잖아요. 마치 우리가 교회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교회도 하나님 우리를 교회를 보내주실 때 우리가 잠시 왔다 갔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교회 중직자로 세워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나를 일꾼으로 세워주셨으니까 내가 이 교회에서 충성하겠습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이 있어야만 직분을 받을 수 있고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야만 교회가 되는 거예요. 다 교회 손님이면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 누군가가 있어야죠. 만약에 교회 마당에 쓰레기가 떨어져 있다. 그러면 손님들은 와서 이렇게 이야기할 거야. 아, 이 교회는 왜 이렇게 지저분해? 왜 누가 이거 안 치우지? 주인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 손님들이 오는데 내가 치워야지. 자기 집에 잔치를 하면서 손님들을 초대해 놓고 손님들이야, 아, 이 집이 깨끗하다, 이 집이 더럽다 평가하고 가지만 주인이면 어때요? 주인이면 쓸고 닦고 미리미리 준비하고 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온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다. 한 사람을 정말 끝까지 사랑하는 것, 그 사람의 장점과 단점과 그 사람의 부족한 것, 그 사람의 연약한 것까지 내가 그 사람을 버리지 않고 내가 그 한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는 것, 책임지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결혼 서약하는 부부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몸된 교회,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교회, 이 워싱턴 지역에도 350개, 400개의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여러분들은 오늘 워싱턴 한인 장로교회의 장로로, 워싱턴 한인 장로교회의 권사로, 워싱턴 한인 장로교회의 집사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워주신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서약할 때 마음속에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교회가 내 생의 마지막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위해서 나의 눈물을 바치고 나의 땀을 흘리고 내 생명까지도 드릴 수 있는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속에 헌신과 결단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들의 헌신과 그 섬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삶 속에 순종의 열매가 맺히죠. 교회 질서에 잘 순종하고, 교회 법에 잘 순종하고, 목회자의 가르침에 잘 순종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잘 순종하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임직자들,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붙어 있어서 주님이 주시는 그 힘을 공급받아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임직을 받는 우리 14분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을 축복합니다. 또 지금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겨왔던 귀한 주님의 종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도와주시고 주님께 늘 붙어서 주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능력을 공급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마다 또 다 섬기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각 섬기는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이 워싱턴 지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함께 부흥하며 함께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드릴 수 있는 귀한 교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